혹시 진짜 사소한 일에 불같이 화를 내거나 너는 좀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고 무심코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어쩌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 삶에 꽉 옭아매고 있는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심리적 덫이 있거든요. 바로 분노와 특권의식인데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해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옛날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분노 자체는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가 우리 자신을 보여준다고 했어요. 바로 이 통찰이 현대 정신의학에서 말하는 삶의 덫이라는 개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덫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건 바로 통제력을 잃어버리는 덫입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상황을 정말이지 못 견뎌서 결국 주체할 수 없는 분노로 폭발해버리는 그런 패턴이죠.
이 덫의 중심에는 아주 강력한 믿음이 하나 자리 잡고 있어요. 나는 절대 불편함을 겪어서는 안 돼. 바로 이 생각이죠. 그래서 자기 뜻대로 안 되는 아주 작은 좌절감조차 견디지 못하고 차라리 모든 걸 파괴해서라도 즉각적인 해소를 얻으려고 폭발적으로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패턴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현준 씨의 사례를 통해 한번 보죠. 이분은 스트레스와 좌절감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 결혼 생활까지 위태로워졌는데요. 직접 이렇게 고백했어요. 한번 화가 나면 걷잡을 수가 없게 돼요. 어떠세요? 스스로도 통제가 안 된다는 그 고통이 느껴지시나요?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이 문제가 단순히 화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이건 충동 조절 전반의 문제거든요. 과식이나 과음, 어려운 일은 쉽게 포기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는 건 힘들어하고 결국 불편함을 견디는 능력, 즉 자기 훈련이 부족하다는 더 큰 그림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자, 분노가 통제력의 문제였다면 두 번째 덫은 우월감의 문제입니다. 약간 결은 다르지만 뿌리는 맞닿아 있어요. 바로 특권의식의 덫입니다.
그러니까 이 덫에 빠진 사람들은 마음속 깊이 자신을 특별하고 우월한 존재라고 믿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사회규칙 같은 건 나한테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특별 대우를 받는 건 당연하고 언제나 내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기대하는 겁니다.
성공한 변호사였던 세진 씨의 사례를 보면 이 특권의식이 어떻게 관계를 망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분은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기여한 게 많으니까 자기 의견이 항상 제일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한다고 믿었죠. 이런 태도가 과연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요?
이 모든 행동의 아이러니가 뭔지 아세요? 다른 사람 위에 서서 우월함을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애쓰는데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행동 때문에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관계를 무너뜨려서 결국 외톨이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파괴적인 덫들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이제 그 뿌리를 파헤쳐보고 사람들이 이 덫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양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두 덫의 미묘한 차이가 확 들어오죠. 분노의 덫이 외부 세계의 불편함을 어떻게든 없애려는 싸움이라면 특권의식의 덫은 자기 내면의 우월감을 지키려는 싸움인 셈이에요.
흥미롭게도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덫이 아주 비슷한 어린 시절 경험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건 바로 명확한 규칙이나 한계가 없는 환경이었던 거죠. 이런 환경에서는 자기 욕구를 조절하는 인내심이나 다른 사람 입장을 헤아리는 공감 능력을 배울 기회가 사실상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 덫에 갇힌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반응할까요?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어요. 덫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굴복해버리거나 아니면 아예 그런 상황을 피해 도망가거나 그것도 아니면 더 공격적으로 맞서 싸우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에 이 패턴들 속에서 나 자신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면 그 덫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그 길은 어떤 모습일까요?
진짜 치유는요, 먼저 내 반복되는 패턴과 그로 인해 내가 치르는 대가가 얼마나 큰지 고통스럽게 마주하는 것에서 시작돼요. 그리고 그 다음, 어린 시절에 배우지 못했던 바로 그 기술, 자기 통제와 공감을 의식적으로 키워나가는 겁니다.
이 변화는 명확한 3단계 여정으로 볼 수 있어요. 첫째, 문제를 인식한다. 둘째, 그 뿌리를 이해한다. 마지막으로 마치 헬스장에서 운동하듯이 자기 통제와 공감이라는 새로운 정신적 근육을 의식적으로 키워나가는 겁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런 변화입니다. 예측 불가능한 분노의 폭발을 고요하고 집중력 있는 자기 절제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불안정한 특권의식은 굳이 증명할 필요가 없는 내면의 단단한 자신감으로 변화시켜야 하고요.
자, 잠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이 두 가지 덫 중에서 내 삶에 더 깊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뭘까? 어느 쪽이든 그 패턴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변화를 향한 가장 위대한 첫걸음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